자, 팔을 선생님 적극적으로 쓰면서도 돼. 몸을 다 사용하게끔 연결을 시켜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최고죠. 그죠? 내가 팔 가지고 손 가지고 때리면 정교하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몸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아무데나 갈 수 있어요. 몸 안에 생긴 대로 요 힘이라는 걸 잘 가지고 있는 게 좋은 스윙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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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선생님 보세요. 이게 지금 선생님 그나마 제 유튜브를 보고 새끼손가락 꽉 잡고 치는 게 맞아요, 지금. 공 임팩트가. 그래서 요렇게 와야 된단 말이에요. 이 그립을 헐렁하게 이때까지 쳐보셨죠? 그죠? 그리고 제 유튜브 보고 선생님이 그립을 꽉 잡고 쳐보셨죠? 자, 뭐가 달라집니까?
이제 임팩이 나고 공이 똑바로 가더라고.
그렇죠? 자, 흔들리는 공이 훨씬 적어지죠? 자, 그리고 어때? 임팩 순간에 찰지게 맞는단 말이에요.
예, 맞는 느낌이 예.
꽉 차게 맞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거리도 훨씬 더 나고.
그렇죠? 적어도 적게 안 나가죠. 자, 그러면 기존의 레슨에서 왜 자꾸 힘을 빼라 그러냐 이거예요. 만약에 선생님 보세요. 그 그립에 힘을 줬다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그 거리가 지금 100m 이상 나오면 안 된단 말이에요. 기존 레슨에서는. 근데 지금 훨씬 더 나와버리죠. 그죠? 자, 그래서 그걸 어떻게 설명할 거냔 말이에요. 자, 그런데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그립을 꽉 잘 잡고 쳤다. 그런데 거리가 줄지 않고 더 나갔다. 그죠? 그러면 그립을 꽉 잡는 게 무조건 유리하죠. 적게 나갈까봐, 그죠? 거리가 안 나갈까봐 그립을 꼭 못 잡았단 말이에요. 골프 역사에서 그런 내용이 나와요. 옛날에 이제 이 샤프트가 지금 스틸로 만들거나 이제 그래파이트로 이제 딱딱한 걸로 만들었는데, 예전에는 히코리 샤프트라 그래가지고 딱딱한 나무 가지고 만든 거예요. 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휘청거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휘청거릴 때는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이 자, 그립을 이게 단단하게 잡으면 채가 더 휘어버리는 거예요. 그죠? 그 휘어버리니까 오히려 거리를 못 내는 거예요. 자, 어찌됐든 이게 샤프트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힘을 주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그 양립을 한 거예요. 한쪽에서는 기존의 방법으로 힘을 주면 안 된다.
예? 주면 안 된다. 또 한쪽에서는 어떻게 가냐면, 자, 무슨 소리냐? 예? 자, 힘을 줘도 괜찮다. 이렇게 양립을 하고 계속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뭐가 맞다 틀렸다는 이때가 지금까지는 얘기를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세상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단단하게 이렇게 잡고 치는 프로들이 우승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뭐 단단하게 못 잡고 치는 자꾸 밀리죠. 왜 그러냐면 단단하게 잡고 치면서 아까 선생님이 보셨다시피 거리가 안 줄고, 그죠? 거리가 더 나갔다. 그러면 보세요. 이 단단하게 잡고 치면 훨씬 정확하게 치겠죠.
그거는 제가 경험을 해본 거라서 자신 있게 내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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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세상이 바뀐 거예요. 자, 스윙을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야 되냔 말이에요. 선생님이 꽉 잡고 치면서도 이 남이 보기에는 이게 스윙이 부드러워 보여야 되는 거예요. 임팩 순간에 자, 사진을 한번 보시란 말이에요. 프로들. 자, 안 찡그리고 힘 안 주고 치는 프로가 있으면 제가 한번 보고 싶어요. 단, 요런 건 있습니다. 걔네들이 그 잡지 같은 데 올릴 때 사진 촬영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요런 동작을 만들어 가지고 얼굴이 편안할 수 있어요. 예? 그죠? 그래서 다 얼굴이 편안한 줄 아시는데 진짜 대회에서 때리는 것 중에서, 자, 이게 지금 사진을 딱 정지시켜 보면요. 자, 안 찡그리고 힘 안 주고 불뚝 안 그리는 애가 있으면, 아, 프로가 있다 그러면 제가 보고 싶어요. 저는 아직 못 봤어요. 선생님이 지금 백스윙 할 때 보세요. 머리가 들리거나 이렇게 내려오거나 아니면 자, 이렇게 많이 돌아가지고 크로스오버 되거나, 자, 이게 전체가 다 뭐냐면 선생님이 지금 이 왼쪽 지금 있잖아요. 그죠? 등어깨 날개 쭉지 있는 부분, 견갑골 있는 부분이 이게 굳어서 그런 거예요. 자, 왜 여기가 굳냐 이거예요. 이게 제일 빨리 굳어요, 몸에서. 자, 왜 그러면 이 견갑골이라는 자체가 날개뼈란 말이에요. 이 날개뼈는, 자, 우리가 날개뼈가 원래는 어때요? 진화하기 전에 이게 날개짓을 해야 되죠. 근데 선생님 날개짓 안 하고 계시죠? 요러고 앉아 계시죠. 그러니까 얘가 자꾸 퇴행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자꾸 이렇게 날개짓을 하면서 사용될 수 있도록 이 견갑골도 딱 열려 있는데 요렇게 있으면 견갑골을 다 굳히면서 보세요. 날개가 제대로 사용 못하게끔 앞쪽이 이렇게 굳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자꾸 풀어주셔야지 선생님은 공을 잘 칠 수 있죠. 자, 맞죠? 그죠? 자, 선생님 보세요. 일단은 선생님 보세요. 이게 팔이란 말이에요. 그죠? 팔에서 내가 자유롭게 때릴 줄 알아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뭐예요? 근데 몸은 뭐예요? 이 몸은 <clears throat> 내가 팔이나 손을 잘 쓰기 위해서 얘가 도와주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 방향을 바꿔가지고 내가 얘가 잘 쓰게끔, 자, 채가 잘 쓰게끔, 팔이 잘 쓰게끔 몸통이 도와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기존의 레슨에서 어떻게 돼 있냐면, 자, 몸이 우선이 되고, 자, 팔은 이게 쫓아온다고 돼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거기서부터 다르죠. 그립을 자, 꽉 잡는 사람들은 어때요? 내가 팔을 쓰면서, 그죠? 팔을 자유롭게 쓰면서 샤프트하고, 자, 클럽하고 샤프트, 자, 팔하고, 자, 내가 잘 쓰면서 몸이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립을 부드럽게 잡으면 어떻게 해요? 내가 몸을 쓰면서, 그죠? 몸을 쓰면서 얘가 쫓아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확성이라든지 이런 게 확실히 다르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기존의 레슨에서 어떻게 됐냐면 내가 몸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쓰고 팔은 쫓아야지 거리가 많이 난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선생님 보세요. 팔에 힘주고 때리니까 거리 더 나가죠. 네? 선생님 벌써 직접적으로 경험해버렸단 말이에요. 자, 그럼 그거 어떻게 설명할 거냐면 기존에선 설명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자, 팔 잘 잡고 팔로 내가 정확하게 때릴 수 있는데 거리가 안 죽고 더 나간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거죠. 자, 팔을 쓰는 게 유리하겠습니까? 몸을 쓰는 게 유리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자, 선생님이 지금 보세요. 제가 앞으로 계속 지금 오늘 레슨 하겠지만, 자, 팔을 선생님 적극적으로 쓰면서도 보세요. 몸을 다 사용하게끔 연결을 시켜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게 최고죠. 그죠? 내가 팔 가지고 손 가지고 때리면 정교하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몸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아무데나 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요렇게 치면 굉장히 불리한 게 뭐냐면 downhill, uphill 요렇게 지금 자, <clears throat> lie가 편편하지 않는 지역에 가서는 굉장히 불리한 거예요. 자, 좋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 지금 뭘 좀 하시냐면 요걸 좀 하세요. 뭘 좀 하시냐면 요게 벽에 딱 붙으셔가지고 요렇게 왼팔 올려가지고 요렇게 내리는 거 있죠. 제 유튜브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그걸 한번 해볼게요. 자, 그렇죠. 자, 그래서 그 방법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그렇죠. 요거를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요게 지금 자, 항상 타겟 라인입니다. 그죠? 여기 타겟 라인을 잡으시고요. 얘는 뭐냐면 자, 백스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백스윙을 하는데, 자, 되도록이면 아니면 이렇게 내 팔은 자, 직각 위쪽으로 수직으로 몸이 풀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수직으로 이렇게 몸이 풀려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몸이 돈단 말이에요. 상체가 저절로 돌아요. 그죠? 몸이 저절로 돈단 말이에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 팔이 선생님은 수직으로 올리지만 어떻게 해요? 몸이 도니까 이게 45도로 내려가죠. 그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처음부터 45도를 만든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45도를 만들어 버리면 어떻게 해요? 더 내려가죠, 이게. 자, 더 내려가 버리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 크로스오버가 돼버려요. 몸이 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자, 보세요. 팔이 이렇게 올렸을 때 내가 수직으로 올리면 상체가 덜 돈 거예요. 자, 선생님이 팔을 수직으로 못 올리고 뒤로 뺐단 말이에요. 그럼 팔이 낮아지면서 보세요. 벌써 상체는 많이 돌아버렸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게 몸이 많이 돈다고만 좋은 게 아니고요. 몸이 많이 도는데 조건이 있어요. 뭐냐면 꼬임을 갖고 많이 돌아야 돼요. 자, 몸 안에서 꼬임을 갖고 돌아야 되는데, 그죠? 자, 이렇게 하니까 보세요. 자, 다리에 힘 빠지면서 몸은 많이 돌았는데 보세요. 이 뒤에 꼬임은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선생님, 자, 여기서 한번 서보세요. 자, 타겟 라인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게 백스윙이에요. 이렇게 올리는 게. 그렇죠? 이 팔을 쭉 펴주시고요. 그렇죠?
자, 이 손을 이렇게 올려보세요. 그렇죠? 자, 그리고 뒤로 조금만 물러나세요. 그렇죠? 자, 그리고 턱을 여기 올려보세요. 그렇죠? 자, 그리고 자, 여기 어깨 뭉치가 여기까지 쭉 붙습니다. 그죠? 자, 쭉 내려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 자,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여기가 안 풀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안 풀려 있으면 선생님 어떻게 되시냐면, 자, 여기, 그렇죠. 요렇게. 자, 그런데 선생님 보세요. 여기 풀 일이 없죠? 근데 지금 선생님 보세요. 자, 그나마 선생님 지금 나이에 비해서는 이게 몸이 그래도 덜 굳은 거예요. 좋네요. 자, 좋습니다. 여기 자, 주먹을 딱 잡으시고요. 힘을 딱 주고요. 자, 턱을 여기 올려보세요. 그렇죠. 그러면서 얘를 여기다 딱 붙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자, 붙이면 보세요. 이 날개 쭉지가 보세요. 이게 자, 이쪽에 있는 견갑골이 쭉 풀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선생님 여기서 백스윙 들어오셔가지고요. 팔만 한번 들어보세요. 그렇죠. 자, 그러면 자, 요게 지금 자, 조금 편해지셨죠? 그리고 항상 여기 보세요. 선생님 요렇게, 자, 요렇게 해보세요. 자, 시작. 올려보세요. 그렇죠. 요렇게 돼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럼 그렇죠. 요렇게 되죠. 혼자서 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왼쪽, 자, 팔을 쑥 올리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 왼쪽이 기울면 쉬워요. 자, 왼쪽이 기울면 왜 쉽냐? 이 팔이 잘 올라간단 말이에요. 많이 올라서 가죠. 왜냐면 왼쪽이 기울면 보세요. 이 힙을, 자, 여기 허리를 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허리는 딱 고정. 자, 그런데 허리 쓰니까 어떻게 돼? 얘가 밀려나가면서 스웨이가 되고, 자, 요렇게 내려버리니까 얘가 밀려나가면서 등 꼬임은 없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팔은 많이 올렸단 말이에요. 그죠? 그죠? 자, 이게 부드러우니까 많이 이쪽 길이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부드럽다는 얘기 안에는 뭐냐면 내가 힘을 조금 못 쓴다는 의미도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선생님 자꾸 이렇게 제 유튜브에도 그게 나왔죠. 오른쪽 길을 내려놓고 자꾸 올렸다 내렸다 해보시라고 이렇게. 자, 그러면 오른쪽 길을 처음부터 딱 내리세요. 자, 내리시고, 그렇죠. 팔을 쭉쭉 들어 올려보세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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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스트레칭 무지 되시죠? 그래서 고개 풀리면 백스윙을 굉장히 잘한단 말이에요. 요 백스윙은 중요하죠. 왜냐면 선생님이 보세요. 백스윙은 작용이고요. 다운스윙은 반작용이에요. 그래서 이 작용이 반작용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내 모양이 어떻게 따라서, 자, 다운스윙 할 때 반작용 그쪽에 힘을 미친다는 거예요. 근데 그 힘이 되도록이면 골프 스윙하기에 적합하게끔 돼 있는 게 유리하겠죠. 그게 따로 놓으면 어떻게 해요? 그걸 또 없애주면서 들어오려 그러면 참 힘듭니다. 그죠? 자, 그리고 또 뭐예요? 그렇게 만든 거는 스윙이 금방 깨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든 스윙 어떻게 돼요? 선생님이 지쳤을 때나 아니면 그 pressure 받았을 때, 내기가 커졌을 때 그게 꼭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몸 안에 생긴 대로, 그렇죠? 요 힘이라는 걸 잘 요렇게 선생님이 잘 가지고 있는 게 좋은 스윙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자꾸 반대로 왼쪽 귀를 올리시고, 자, 손은 요렇게 잡으세요. 오른손이 왼손 아래로 내려갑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꾸 올려보시란 말이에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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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해보세요. 그렇죠. 쉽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요걸 조금 숙이시면서, 그렇죠. 자, 시작. 올려보세요. 그렇죠. 자, 시작. 쭉. 그렇죠. 쭉. 그렇죠. 자, 쭉 올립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렇게 하면 보세요. 선생님, 뭐예요? 자, 지금 이쪽에 보세요. 등에 꼬임에 힘이 딱 들어가죠. 자, 그러면서 보세요. 이 다리가 안 밀려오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서 이 다리 힘이 딱 남죠. 자, 요렇게 오각형 만드셔가지고 자꾸 요렇게 올렸다 내렸다 해보세요. 자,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자, 다리는 딱 고정하죠. 그죠? 그런데 그 선생님 보세요. 올렸다 내렸다 할 때 다 자꾸 다리가 움직이려 그러죠. 그죠? 그죠? 자, 그러면 팔을 움직였는데 왜 다리가 움직이려 그래? 들썩들썩 그러냐 이거예요. 예? 연결돼 있다는 거죠. 그 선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자, 그래서 그 선을 보세요. 선생님이 부드럽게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상체는 팔은 올렸는데 하체는 가만히 있겠죠? 그죠? 그러면 다리가 보세요. 다리에 힘도 안 빠지겠죠? 선생님이 상체하고 하체를 같이 돌리니까 문제인 거예요. 붙어 있어서. 따로 돌아야 된단 말이에요. 따로. 그죠? 따로 돌아야 돼요, 이게. 그죠? 같이 도는, 자, 이게 같이 도는 거잖아요. 이렇게 다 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따로 움직일 줄 아셔야 되는데 그 선을 풀어놓으면 보세요. 얘가 따로 움직일 수 있겠죠? 그죠? 자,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죠? 자, 조금 더 빨리 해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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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